Don't be afraid.
와, 에피소드 백이라니 진짜 언제 이렇게 좋아하는 일을 하다 보니까 드디어 이제 에피소드 백까지 가게 됐네요.
Yeah, I will stay.
만약에 제가 일주일에 일 영상 했어도 칠백 일이 걸리는 그런 긴 기간이거든요. 근데 제가 이번에도 아시겠지만 저번 영상이랑 지금 영상이랑 텀이 거의 삼, 사 주 정도 돼요. 왜냐면은 제가 요즘에 프리랜서 일을 하고 있는데 십일월 달에는 진짜 일 다 일이었어요. 그냥 뭐 촬영 나가고 편집 나가고 하다 보니까 진짜 일만 하다가 지금 십일월 이십오일인데 저는 십일월이 이렇게 벌써 끝난지도 몰랐거든요. 그만큼 진짜 일이 너무 바빠가지고 드디어 이제 개인 채널 영상을 찍게 되네요. <laughs> 제가 이천십구 년 일월 달에 영상을 독학으로 시작했고 지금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이니까 거의 이제 이 년 십 개월 동안 영상을 하고 있고, 사진은 이천이십 년 일월에 시작해서 일 년 십 개월 정도 계속해서 하고 있거든요. 그러면서 진짜 많이 발전하고 성장해서 엄청나게 미숙한 병아리에서
음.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길수입니다. 벌써 이제 가을이 왔네요. 이제 가을하면 독서의 계절이잖아요. 제가 이번 연도에 책을 거의 스물네다섯 권 정도 읽었었거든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길수입니다.
이제는 기업들과 연계해서 영상이랑 사진 찍으면서 이렇게 프리랜서 사업자 등록도 내고 하는 그런 삶으로 많이 발전했다. <laughs> 그래서 진짜 일개 평범했던 그런 영문학과 학생에서 제가 좋아하는 일을 계속하면서 꿈을 쫓고 점점 더 제 자신의 인생을 살아가는 그런 한 청년의 이야기들이 다 이렇게 유튜브에 에피소드 백이 오는 과정까지 다 기록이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에피소드 백에서 제가 하고 싶었던 거는 진짜 병아리 엄청 영상을 소위 말하면 그지같이 <laughs> 만들던 그 시절의 영상을 보면서 지금과 비교하면서 얼마나 많이 발전했나 이런 걸 좀 보여주고 싶어요. 제 채널에 제 인생에서 두 번째로 만든 영상이 올라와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그 기숙사, 경희대 기숙사 짐 빼는 그런 브이로그인데 그거를 한번 리액션하는 시간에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것도 사실 제가 비공개로 돌리려고 그랬는데 조회수가 나름 잘 나와서 못 돌린 그런 케이스인데, 이게 타이핑 이펙트도 제가 유튜브 튜토리얼 보면서 하고 막 그랬었던 기억이 나네요. 와, 진짜 이게 뭐냐. <laughs> 지금 막 색깔이 전환되는 게 그 비트에 맞춰서 한다고 막 <laughs> 이게 뭐야. 아, 학식을 먹어 에너지를 비축합니다. 진짜 자막 크기도 엄청 크고 해시태그 달아주는 미식가 고독가. 아유, 못 볼 것 같은데.
사러 가고 있습니다. 근데 되게 춥네요. 상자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예, 카메라도 알파 오천을 썼는데 아 진짜 기숙사도 <laughs> 무슨 완전 엄청 널브러진 상태에서 그냥 촬영했네요. 아, 씨, 못 보겠다. 아, 그냥 지금 아 진짜 하, 진짜 도저히 도저히 못 보겠어가지고 제가 나중에 따로 컨텐츠를 만들겠습니다. 언젠가는 제가 마음의 안정이 좀 되면은 저도 이거 진짜 그때 게시하고 나서 이번이 처음 보는 건데 아, 진짜 네, 진짜 많이 발전했네요. 이번에는 진짜 한국관광공사랑 연계하는 그런 프로젝트도 하면서 하, 진짜 막 타임라인도 엄청 복잡해지고 <laughs> 진짜 많이 성장했습니다. 제가 <laughs> 진짜 좋아하는 일을 계속해서 좋아하다 보면은 잘하게 되고, 잘하게 되면 이렇게 영상과 사진을 업으로 삼는 프리랜서로 이렇게 살아가면서 저만의 인생을 많이 살 수 있는 것 같아요. 제가 특히 이천십팔 년에 진짜 많이 방황했어요. 어떤 방황을 했냐면은 사회가 정해준 안정적인 길 있잖아요. 근데 저는 그 길로 가기가 너무 싫은 거예요. 그 길로 가봤자 제 인생이 행복해질 것 같지 않고 제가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되나 그렇게 방황을 하면서
일 년 전에 제가 참으로 불행했었는데요. 행복에 대해서 너무 많이 고민을 했고 그 고민의 흔적들을 일 년이 지난 지금 다시 따라와 봤는데
그때 철학에 진짜 깊이 빠졌고, 그리고 책을 또 많이 읽었어요. 그러면서 저한테 도움을 줬던 책들이 뭐 달과 육펜스라던가 데미안이라던가 멋진 신세계, 뭐 참을 수 없는 존재의 가벼움, 뭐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그런 걸 읽으면서 특히 많이 느낀 게 저만의 인생을 살아가야겠다라고 느꼈고, 그러면서 영상과 사진을 접하면서 좋아하는 일을 진짜 계속해서 좋아했어요. 그러면서 이게 직업으로 오기까지 진짜 많은 좌절과 방황을 <laughs> 많이 했거든요. 사실 진짜 말하자면은 일기장에 쓰면서 아, 나는 이 길을 가는 게 맞는 걸까? 그냥 사회가 정해준 안정적인 길이 있는데 이걸 팽개치고 나 혼자 길을 개척해서 이렇게 가는 게 맞는 걸까라는 진짜 수많은 방황과 고민도 있었는데, 어찌됐든 간에 그 방황과 고민을 이겨낼 수 있었던 거는 너무 좋아했어요. <laughs> 영상과 사진을 만들면서 진짜 너무 행복하고 지금도 많이 행복해요. 그러면서 프로젝트를 하면서도 집중을 진짜 많이 하고, 그러다가 정신 차리고 아, 나 지금 몰두하고 있었네라는 느낌을 진짜 많이 받아요. 그러면서 지금도 이렇게 영상 촬영하는 것도 너무 재밌고, 전 앞으로도 제 인생을 걸 만큼 그 분야에 깊이 빠지고 싶고 그 분야에 더 전문가가 되고 싶으면서 지금은 아직까지는 불안정한 사회 초년생 프리랜서인데 이런 좀 일이 안 들어오면 어떡하지라는 그런 걱정거리를 잊도록 계속해서 포트폴리오를 쌓고 열심히 성장하고 발전해 나가는 그런 프리랜서 되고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중에서도 꿈을 계속해서 쫓고 있는 소위 말하면은 싱클레어들이 있을 거예요. 대한민국에도 싱클레어들이 진짜 여러 명 있고 저도 싱클레어 중에 한 명으로서 그냥 제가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 년에 그렇게 방황하던 저한테 스스로한테 해주고 싶은 말은 너는 지금 잘 하고 있고 계속해서 열심히 하다 보면은 언젠가는 너만의 인생을 살 수 있을 거야 라고 말해주고 싶어요. 제가 만약에 과거에 저 자신한테 목소리를 들릴 수 있다면은. 그래서 만약에 그렇게 방황하고 좌절하시는 여러분들이 만약에 있다면은 그냥 계속해서 좋아하는 일 좋아하다 보면은 잘 되지 않을까요? <laughs> 라는 어떤 응원의 메시지를 전달해 주기도 싶기도 해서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에피소드 백이라고 뭐 별거 있는 건 아니네요. <laughs> 앞으로도 계속 열심히 할 거고 이게 특별한 날도 아니고 앞으로 에피소드 이백, 삼백, 사백, 오백 다 만들 거니까 여러분들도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서 앞으로 계속 성장할 거예요. 제가 진짜 이 인생에서 두 번째로 만든 영상을 봐도 그렇고 그냥 진짜 작년에 만들었던 영상을 지금 봐도 아, 나 되게 못했구나라는 느낌을 많이 받거든요. 그래서 앞으로도 이제 에피소드 이백, 삼백이 되면서 지금 이 영상들이 와, 나 이때 되게 못했는데 뭐, 뭘 알면서 그렇게 막 뭐 잘할 거예요, 잘 될 거야 라고 막 격려 메시지를 보냈지? 이런 식으로 할 것 같아요. <laughs> 이 영상의 마무리는 제가 에피소드 백을 거치면서 어떤 인생을 살았는지 그런 거를 좀 요약해서 보여주고 싶어요. 그러면서 마무리를 하고 Do what you like를 하는 인생을 살아갑시다. 저는 앞으로도 그렇게 계속해서 살아갈 거니까요.
오늘은 사진작가로 데뷔하는 첫날입니다.
진짜 재밌는 인생을 살았고 진짜 멋진 인생을 살았어요. 그리고 제 청춘이 이렇게 유튜브에 기록되어 있는 것 자체도 너무 행복하고 뿌듯하거든요. 그래서 언젠가 나중에 십 년, 이십 년 지나서 보면은 아, 그때 나 진짜 열심히 살았지 라고 하면서 회상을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laughs> 네, 그러면은 지금 이렇게 영상을 아직까지 이렇게 봐주시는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진짜 여러분들 덕분에 제가 계속해서 좋아하는 일을 추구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진심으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말을 마무리하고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다음 에피소드 백 일도 기대해주세요. <laughs> 정말 감사합니다. 사랑해요.